와, 대단하네요. 사장님, 이건 고객이 주문한 밀랍인형 로봇인가요?
그래요. 당신이 온 타이밍이 딱 맞네요. 지금 막 배송 나가려던 참이었어요.
저한테 먼저 보게 해주세요. 아직 어떻게 생겼는지 보지 못했어요.
궁금합니까?
네, 보고 싶어요.
카메라 이쪽으로 오실게요. 실컷 보세요. 어때요?
헐, 완전 대박 이쁘네요.
디테일 보세요. 머리카락 한 올 한 올 수작업으로 심은 거예요. 눈썹도 눈동자도 속눈썹 디테일 정말 잘 돼있죠? 생생하게 잘 만들어졌어요. 전부 실제 비율대로 제작되었어요. 피부색까지 포함해서요. 정말 사실적이지 않나요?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 이 작품이 정말 사실적으로 만들어졌다고 느껴요. 손 부분도 정말 섬세하게 잘 만들었어요. 혈관, 경락, 주름까지 모두 정확하게 재현했네요.
정말 사실적이에요. 이런 부드러움까지 포함해서요.
아, 근데 이 로봇은 말할 수 있고 움직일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게 사실인가요?
이천이십사 년 최신 기술로 제작된 저희의 제품입니다. 티피와 실리콘, 액체 플래티넘 실리콘, 그리고 유리섬유 강화 플라스틱을 혼합해 만든 이 모사인간 로봇 밀랍상은 놀랍도록 사실적이죠. 이제 제가 직접 시연해보겠습니다. 이 로봇을 움직여 볼게요. 이제 바로 기적을 목격할 순간입니다. 잘 보세요. 눈호강하실 거예요. 준비되셨죠? 자, 셋, 둘, 하나.
반갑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정말 대단해요. 올해 돈을 좀 모아서 이걸 하나 사고 싶어요. 엄청 비싸겠죠? 일 년 연봉 필요한 거죠?
엄청 비싸 보이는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. 여기까지 보셨으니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윈드걸에 문의주시면 할인 쿠폰 드릴게요.